제물포교통을 구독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저는 제물포교통입니다. 여기는 신사역 정류소인데요. 원래 강남역 정류소에서 백사십오 번 버스 주행 영상을 찍으려고 했어요. 앞에 자리가 처음엔 비어 있었는데요. 제 앞에 있던 분이 결국은 앉아버렸습니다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짧게 이동을 해서 신사역 정류소에 내렸고요. 다음 버스 바로 주행 영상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영상으로 가시죠.
이은서님, 십 년 넘게 다니다 보니까 주인에서 알바하러 오는 거 쉽지 않네요. 나이 육십이 넘으니 어려워요. 썬데 응원이 필요합니다. 하시는데요. 틈새시장 같아요.
이번 정류소는 신사역 일 번 출구입니다.
전부 가지가 없고요.
다음 정류소는 신사동 고개입니다.
트럭 이야 틈새시장 고구마 과자 전지혜님, 어제 고추원에서 수령하고 친구를 영접했어요.
신사 Station Exit 원. 여성건강, 여성성형, 임신클리닉, 전 서울대병원 산부인과 임상강사, 산부인과 전문의 상임이 진료하는 헤스티아, 신사역 팔 번 출구 헤스티아 여성의원.
기다리다가 그리고 사장님 감사합니다. 똑같은 거죠? 아무나 어, 이제 크리스마스 현재 산타 사냥을 간 거고요. 몸이 너무 남아서 아, 지혜씨 고기 너무 반가워요. 마주친 기념으로 뷰티 상품권 보내드릴게요. 네. 잠시 후에 또 인사 이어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두 도나 모바일 드릴게요.
이번 정류소는 신사동 고개입니다. 다음 정류소는 원곡중학교 입구입니다. This stop is
신사동
신사동 성형외과.
출발한다고 커피랑 모아서요. 제 딸이랑 커피 한잔 하려고요. 아메리카노 마시던 딸이 이제는 아메리카노 마시네요. 마지막 기사님 이미지가 변했나봐요. 너무 반가웠겠어요. 따님이랑 손주랑. 권다현님, 영동으로 일 박 이 일 출장 갑니다. 커피 사이로 만나가고요. 가면서 휴게소에서 마실까요? 휴게소에 가면 커피 커피 마셔요. 우려 보세요. 출장 잘 다녀오시고요. 구유님, 커피 마시고 시작합니다. 김은실님, 따뜻한 우유에 스틱 아메리카노 한 모금 섞어 마시고 있어요. 하늘이 뿌예요. 미세먼지 심한가 봐요. 칠칠팔오 님, 오늘은 해방된 날입니다. 아들 도시락 안 싸는 날. 누가 마음이 여유로운 오전에 따뜻한 물 한잔 하면서 함께합니다. 자, 월요일 오전에 우아하게 아리아 촬영을 준비했습니다.
이번 정류소는 원곡중학교 입구입니다. 다음 정류소는 도선공원 사거리 호림아트센터입니다.
리볼레토 중에서 여자의 마음, 또 바람둥이 마티와 먼지들이 삼막에
This stop is 원곡 Middle School.
벌어진 취향.
보여드렸고요.
다 비닐통을 빅토르 프랑스 국왕을 숭상하려고 만들어진 이 통을 완장으로 했습니다.
도끼 미니쉬. 그럼 미니쉬라도? 그래, 미니쉬. 오래된 연예인상 미니쉬. 미니쉬 치과병원.
하지만 이 아이템 아주 가볍죠?
이번 정류소는 도선공원 사거리 호림아트센터입니다. 다음 정류소는 일지아트홀 압구정 노인복지관입니다. This stop is 도산공원 사거리 호림 Art Center.
네, 버스 정류장 안으로 들어왔습니다. 자, 백사십오 번 버스를 한 번 더 타는데요. 운 좋게 앞에 자리에 탈 수 있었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에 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제물포교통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